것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하나 하고, 제가 또 한 가지 이제 그 쌀국수 기계나 저희가 초미립자 분쇄기 제가 이거 써놨는데요. 지금 저희가 아까 얘기한 천우식품이라든지 안 그러면 음료 만드는 공장이에요. 이 초미립자 분쇄기가 거의 다 들어가 있는데, 일반 떡집에도 앞으로 이런 기계가 보급이 되면 어떤 곡물이든 이 기계는요, 초미립자 분쇄기는 쇠하고 돌멩이만 분쇄 안 되고 다 됩니다. 저희 회사에서 만든 것 중에서 최고로 히트 상품인데 아직까지 이제 보급이 많이 안 돼 있어요. 근데 일반 떡집에서 진짜 이 기계만 있으면 어떤 거든지 내가 떡을 다 접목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산에서 나는 뭐 약초라든지 뿌리라든지 이런 거를 건조를 해서 분쇄를 해가지고 이거를 쌀가루에다 접목시키면 어떤 떡이든지 내가 개발해서 만들 수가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진짜 이런 기계 판매를 하면서도 참 재밌는 일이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경험을 많이 했어요, 제가. 진짜 뭐 제가 항상 매일 뭐 진짜 찾아오는 손님들이 계시는데 뭐 5만 가지 다 가져오세요. 약초를 가져오기도 하고 뭐를 막 가져와가지고 이걸 분쇄를 해달라, 뭘 해달라, 이거는 뭐 팩을 만들겠다. 여자들 화장품 있죠? 전부 분쇄기 돼서 나온 겁니다.
근데 그러면 그거는 일종의 우리 지금 집에 있는 분쇄기하고 똑같은 겁니까?
어떤
아니면 그 안에서 건조가 돼갖고 분쇄가 되는 겁니까?
건조를 다 해서 넣었어요.
아, 바깥에서 건조해가지고.
네. 예, 근데 일반 떡집에나 방앗간에 보면 미숫가루 분쇄기 있죠? 미숫가루 분쇄기는 분쇄를 하는 게 딱 한계가 있어요. 일반 방앗간에 있는 분쇄기는 수분이 있거나 섬유질이 있거나 기름기가 있는 거는 분쇄가 안 돼요. 제가 아까 얘기했죠? 초미립 분쇄기는 쇠하고 돌멩이만 아닌 거는 다 분쇄가 됩니다. 수분이 약간 있어도 분쇄가 되고 기름기가 약간 있어도 분쇄가 되고 섬유질이 있어도 분쇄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떡집 하시는 분들이 진짜 이렇게 보통 보시면은 뭐 떡만 계속 고집할 게 아니고 새로운 것들도 이렇게 좀 내가 좀 보급을 해서 뭐 남들이 하지 않는 거 이런 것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뭐 떡을 내가 봐서는 뭐 종류를 무궁무진하게 개발할 수가 있어요. 이 분쇄기만 가지고 있으면 잘 되는 떡집들이 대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저는 이제 이 떡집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잘 되는 떡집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안 되는 떡집들도 있고, 또 안 되는데 또 사람이 바뀌면서 또 잘 되는 떡집들이 있고, 정말로 매출을 많이 올리고 막 그런 집도 많이 있고. 저희 형제들도 제가 형제가 8남매입니다. 8남매인데 6명이 떡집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형제들 중에도 제가 다 떡집을 시켰어요. 저희 매형 전부 다 뭐 동생 다 다른 뭐 사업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다가 떡집을 제가 시켰는데요. 6명이 떡집을 하면 전부 다 떡집이 다 잘 됩니다. 저희 막내 동생이 전라도 순천에 사는데 요번 추석 때 한 5천만 원 가까이 올렸어요. 평균적으로 한 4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올리는데 요번이 가장 많이 올렸대요. 경기가 안 좋은데도 매출이 가장 올해가 좋았대요. 평균적으로 종업원이 한 12명 정도 되는데요. 그 정도 매출 올리고 저희 바로 위 형이 제 친형님이 가장 늦게 시작했는데 마산 아시죠? 마산. 경남 마산 합성동에서 그 떡집을 하고 계십니다. 저희 친형님께서. 저는 지금 한 5년 정도 되는데 제일 늦게 시작했어요, 형이. 근데 떡마당입니다. 떡마당. 떡마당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형을 제가 마산 쪽에다가 떡집을 하라고 그러진 않았어요. 제가 전국으로 따지고 보면 전혀 전국을 뭐 다 다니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팔도가 있잖아요. 가장 떡을 많이 먹는 지역이 있어요. 가장 많이 먹는 데가 어딜 것 같아요? 서울이죠. 예, 서울이 한 5,000개 정도 됩니다. 떡집이. 서울 시내가. 그리고 경기도, 그 다음 서울, 경기도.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떡을 많이 먹는 데가 어딜 것 같아요?
마산?
네?
대구?
세 번째로 떡을 많이 먹는 데가 전라도입니다. 전라도가 가장 세 번째로 많이 먹고, 네 번째가 어딘 것 같아요? 네 번째. 네 번째. 네 번째는 충청도입니다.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강원도입니다.
대구 솔직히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대구입니다. 대구. 그 다음에가 제주도입니다. 제일 꼬레비가 어디냐면 부산 쪽입니다.
이사해, 이사. 대구, 대구.
제가 부산에 떡집을요, 그건 한 50개 정도 제가 오픈해줬어요. 작년에도 내가 4군데 오픈해줬어요. 기계를 설비해줬어요. 그리고 한 군데는 걷어냈어요. 한 군데는 조금 위태위태 하고 있어요. 떡집을 하고 계신 분들한테 제가 항상 얘기를 해요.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해라. 떡집을 하시려고 그러면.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은 떡집은 내가 80% 성공한다. 근데 내가 하지 않는 대로 말 안 들으면 제가 신경 안 써요. 거의 그 집 내가 알고 있어요. 이 사람이 떡집을 하려고 매일같이 와요. 매일같이 제가 상담합니다. 통화도 하고. 그런데 제가 이제 저한테 와서 제가 모르니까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라고 얘기하면 그분은 내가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시킨 대로 하면 제가 다 해줍니다. 성공하게끔 해줍니다. 자리가 안 좋은데 돈이 없어도 그 사람 나중에 좀 한 1년 있다가 뺍니다. 빼가지고 잘 되는 쪽으로 밀어붙여요.
이런 거까지 제가 다 도움을 드려요. 장사라는 것은 내가 어렵게 시작하다 보면 좀 안 좋은 데 할 수도 있어요. 거기서 경험을 쌓고 좋은 데 가서 다시 옮겨가지고 더 크게 하고 더 잘 되게 할 수 있어요.